오만 원대부터 삼십만 원대 안쪽까지 얼굴 마사지 하듯이 사용을 하는데 진짜 시원해요. 이거는 진짜 그 정말 약한 울쎄라 피부 기본 바탕이 되게 튼튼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얘를 쓰고 나면은 피부가 진짜 단단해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의자들 쩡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홈케어 디바이스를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요즘에 또 고물가 시대이기도 하고 이제 매번 피부과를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피부과를 안 갈 때는 집에서 이렇게 홈 케어로 관리하면 진짜 좋은데 또 홈케어 기기도 하, 요즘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삼십만 원대 이하 완전 가성비 있는데 너무너무 만족했던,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홈케어 기기를 추천드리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만 원대부터 삼십만 원대 안쪽까지 정말 사십만 원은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준비를 해봤으니까 어, 여러분들 지갑을 제가 지켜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장 가성비 있는 템인데 이거 진짜 산지 오래됐어요. Glam on의 갈바닉 기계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헤드가 평평해요. 이렇게. 제가 갈바닉 기계를 고를 때 여러 번 실패하면서 얻은 꿀팁이 있다면 이렇게 헤드가 평평한 걸 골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갈바닉은 보통 이제 화장품을 흡수시키려는 용도긴 한데 여기에 굴곡이 있으면은 진짜 그 화장품이 정말 잘 끼거든요. 그래서 닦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평평해야지 이렇게 쓱 닦고 하기도 좋고, 이게 딱 사이즈도 널찍널찍해가지고 이렇게 얼굴에 쓰기 너무너무너무 좋고, 이게 오만 원대로 완전 가성비 있는 제품인데 보통 갈바닉이면 진동 모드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엘이디 기능도 있고, 이거보다 더 좋았던 거는 저는 냉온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차갑게도 되고 따뜻하게도 되거든요. 저는 특히 이 차갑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생각보다 정말 잘 뜨끈뜨끈해지고 엄청 차가워지고 제 냉장고에 넣어놓은 것처럼 차가워지거든요. 그래서 요거 진짜 진짜 좋고, 요거는 보통 화장품 흡수시킬 때 쓰기도 하고 마스크팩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좋기도 하고, 비타민씨 같은 경우는 이제 갈바닉 기계로 흡수를 하면은 더 피부 안쪽으로 흡수가 잘 되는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비타민씨 같은 성분이 좀 피부에 적응이 됐을 때 이런 갈바닉으로 이렇게 홈케어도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요거 진짜 가성비 있기 너무너무 좋아요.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어, 눈밑 디바이스인데요. 이렇게 안경처럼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여기가 이렇게 패드가 이렇게 있고, 이것도 켜가지고 엘이디랑 이엠에스를 동시에 하는 거거든요. 요즘에 눈밑 꺼짐, 눈밑이 울퉁불퉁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나온 기계, 홈케어 기계인데 얘는 칠만 원대로 상당히 가성비 있는 제품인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어요, 저는. 그 제가 홈케어 기기 중에서 좋아하는 게 이엠에스 기능이라고 해서 이 근육을 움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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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주는 걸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요게 딱 그 눈밑 근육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쓸 때 여기다가 아이크림이나 아니면은 뭐 투명한 알로에 젤 같은 거 있죠. 꼭 요 패드에다가 묻히고 나서 안경을 쓰듯이 써주면 훨씬 자극이 잘 가거든요. 그리고 누워있으면 훨씬 자극이 잘 가고 여기가 움찔움찔 이렇게 움직이고 자극이 느껴져요. 그래서 이거를 한 오 분 쓰고 있으면 자동으로 꺼지는데 이거를 하고 나면은 여기 눈밑이 약간 살짝 펴지고 약간 탱탱해진 게 즉각적으로 효과가 있어서 저는 이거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좋은 점이 내가 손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쓰고 있으면 되는 거니까 생각보다 되게 자기 전에 하기도 좋고 뭔가 손을 안 쓰는 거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진짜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 홈케어 기기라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것도 아주 합리적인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구매해서 써보실 수 있는 눈밑 전용 디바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볼살 없으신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고주파 기계를 한 두 가지 정도 가지고 왔는데요. 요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beaund 디써마라고 하는 제품이고 이름이 약간 좀 익숙하시지 않나요? 맞아요. 써마지를 타겟으로 나온 기계예요. 써마지가 한 번 받을 때 한 이백만 원 정도 깨지거든요. 이게 굉장히 피부과 시술 중에서도 고가의 시술인데 그거를 좀 집에서 그 케어를 조금 따라가고자 나온 게 요 디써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로 받고 싶다고 해가지고 선물을 받았던 제품인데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 요거 가격이 이십만 원대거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죠. 얘는 좋은 게 이렇게 키면은 페이스 모드랑 아이 모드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페이스 모드는 조금 강력한 이런 피부가 두꺼운 부분에 쓰기 좋고, 아이 모드는 이렇게 얇은 눈가나 팔자 여기 얼굴 안쪽에 쓰기 되게 좋아요. 그래서 나뉘어져 있고, 페이스 모드를 저는 제일 강하게 해서 쓰는데 이렇게 터치가 되면은 이렇게 반응을 하고 젤 같은 걸 써서 이렇게 해주는 건데, 요거는 고주파, 그러니까 뜨끈뜨끈하게 해주는 고주파랑 더불어서 이엠에스가 같이 합쳐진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홈 케어로 느낄 수 있는 그 효과를 최대로 볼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엠에스 기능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는데 이런 고주파나 뭐 초음파 같은 경우는 피부과 출력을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사실. 이엠에스는 근육이 움찔움찔하는 정도기 때문에 홈케어도 충분히 정말 피부과랑 비빌만 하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들고, 이엠에스 기능은 내 원래 근육을 이렇게 운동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근육 케어가 제대로 되는 거라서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뜨끈뜨끈한 고주파랑 이엠에스 기능이 합쳐져 있어가지고 얘를 쓰고 나면은 피부가 진짜 단단해져요. 그러니까 써마지 받아본 사람들이 똑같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진짜 효과를 모르겠다, 그냥 피부가 조금 단단해진 것 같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 써마지 느낌이랑 정말 비슷해요. 물론 써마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피부가 이제 단단해지는 거고, 얘는 즉각적으로 단단해지는 대신에 지속력은 짧습니다. 거의 뭐 이틀? 거의 그냥 즉각적인 효과만 있는데 그 효과가 써마지를 받았을 때랑 정말 느낌이 비슷해요. 굉장히 피부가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고, 이제 볼살 직협파이신 분들은 이런 고주파 기계 또는 이렇게 이엠에스 기능까지 있으면 완전 금상첨화라는 거, 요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케어를 하고 싶다 하시면 요것도 괜찮아요. 요거는 닥터탱글이라고 해가지고 십만 원대 제품이거든요. 얘는 정말 약간 가성비 버전이긴 한 게 이게 뜨끈뜨끈해지는 게 조금 약하기도 하고 갈바닉 진동 기능과 고주파가 합쳐졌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이엠에스 기능과 고주파가 합쳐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동을 더 선호하는지 아니면은 뭐 이엠에스 기능을 선호하는지 따라서 다르긴 한데, 얘는 조금 더 가성비 버전? 좀 더 라이트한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사용감에서. 가볍게 이제 갈바닉으로 뭐 흡수시키듯이 굉장히 가볍게 이렇게 문질러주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진동이 굉장히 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얼굴 마사지 하듯이 사용을 하는데 진짜 시원해요. 이걸 괄사처럼 이렇게 얼굴 근육을 풀어주듯이 이렇게 해주면 마사지 효과까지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이렇게 돌기가 있어가지고 진짜 괄사 마사지 하는 것처럼 정말 시원하고, 단점은 여기 사이사이 닦는 게 너무 힘들다는 거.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환절기라서 비염이 엄청 심하거든요. 그럴 때 여기를 마사지 해주면 되게 좋은데, 이런 걸로 진동으로 여기 마사지 해주면 진짜 코가 뻥 뚫리고 약간 비염 마사지의 효과도 좋고, 얘는 젤을 쓰지 않고 그냥 화장품을 발라놓고 마지막에 흡수시키는 용도로 쓰고 있는데, 정말 가성비 템이지만 얘를 쓰고 나서도 약간 피부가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번에는 초음파 기계를 좀 추천드려볼까 하는데, 초음파 기계는 어, 흔히 말해서 슈링크, 울세라 이런 시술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정말 간단히 말하면 약간 볼살이 빠질 수 있을 정도로 좀 슬림하게 만드는 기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뭔가 피부 관리샵에서 쓰는 기계 중에서는 하이푸라는 집속 초음파 기계가 있어요. 이제 그거를 타겟으로 나온 홈 care 제품인데요. 요거는 medicube 하이포커스 샷이라는 겁니다. 정말 그 제가 딱 이 기계를 써보고 아, 이거는 진짜 그 정말 약한 울세라? 진짜 그 슈링크 딱 그 느낌이랑 정말 흡사하다라고 느꼈는데 효과도 정말 비슷해요. 얘 같은 경우는 단계도 오 단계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렇게 뭔가 내 얼굴형에서 뭔가 여기가 좀 들어가고 싶은 부분 있죠. 턱선 부분은 오 단계로 아주 강하게 조져주고요. 한 일, 이 단계 정도로는 여기 피부 안쪽까지 해주는데, 이게 초음파 기계를 쓰면은 볼살이 빠진다라는 공식은 살짝 잘못된 게, 홈케어 기계는 출력량이 너무너무 작기 때문에 집에서 쓰는 홈케어 기기로 볼살이 빠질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적당한 초음파 관리는 피부를 안쪽을 탱탱하게 해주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정말 약하게 해가지고 약간 홈케어 오마카세처럼 이쪽은 이렇게 약하게 조금 해주면은 여기도 약간 땡땡해지고 여기도 라인이 촥 달라붙는 아주 아주 효과가 좋은 기계입니다. 요것 또한 이십만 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게 나온 초음파 기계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개인적으로 볼살이 많든 적든 모든 피부에 추천하고 싶은 디바이스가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 엘디엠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물방울 관리이죠. 이 진동 초음파로 이렇게 피부 깊숙이 초음파와 진동을 넣어서 이 피부 안쪽의 세포들을 좀 이렇게 움직이게 해줘서 이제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는 기계라고 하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는 뭐 라인이 슬림해진다거나 피부가 리프팅 된다거나 이런 극대화적인 효과는 전혀 없습니다. 근데 얘를 쓰면은 피부 기본 바탕이 되게 튼튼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피부의 질이 좋아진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관리템이 뭐냐 하면은 저는 엘디엠 관리를 꼽을 것 같은데, 엘디엠 기계는 조금 제일 여기서는 비싼 편이에요. 삼십만 원대이긴 한데요. 이런 엘디엠 기계들 중에서는 이 글로우엠이 제일 저렴합니다. 다른 것들은 막 백만 원 넘어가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저는 그래도 홈케어의 한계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서 너무 비싼 제품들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어차피 홈 케어는 거기서 거기예요. 그중에서도 제일 저렴한 가성비 있는 요 glow.m 부스터 소닉으로 좀 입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요거는 제가 어떻게 쓰냐면은 피부에 좀 자극을 주는 강도가 조금 있는 요런 기계를 쓰고 나서 후 관리용으로 요거를 써, 조합해서 써주면 진짜 집이 약간 피부과가 돼. 요런 느낌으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얘를 그냥 피부 컨디션 조금 안 좋을 때 얘로 이렇게 한번 해주면은 피부가 좀 조금 한 톤 맑아지면서 피부 자체가 되게 건강해지는 느낌이 확 들어요. 피부 컨디션을 갑자기 확 끌어올려줄 수 있는, 피부 밑바탕을 되게 건강하게 케어해주는 느낌이 드는 게 이 엘디엠인데 자극도가 정말 없기 때문에 임산부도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매일매일 쓰기 좋아가지고 자극이 있는 제품들은 막 일주일에 한두 번 쓴다면 얘는 정말 매일매일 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요러, 요 정도로 약간 뽕 뽑을 수 있는 기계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것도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홈 케어로 추천드리고 싶은 그 기능이 이엠에스 기능인데요. 이엠에스 기계를 마땅한 걸 제가 가져오진 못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은 제가 쓰고 있는 건 요 부스터 프로인데 부스터 프로에 더마샷 모드라는 빨간 모드가 있어요. 이게 바로 이엠에스 기능인데 저는 이거가 집에 있어서 이걸 쓰지만 이엠에스 홈케어 기계에 검색을 해보면 정말 저렴한 제품부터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괜찮아 보이는 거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되게 좋은 게 이엠에스는 근육을 이렇게 움찔움찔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얼굴 중안부 운동하잖아요. 이렇게 힘주는 그거를 이제 홈 기계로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육을 운동시키는 게 저는 제일 자연스럽게 예뻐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엠에스 기계로 이렇게 여기를 안면부 쪽을 이렇게 풀어주면 여기 얼굴 근육도 되게 시원하고 약간 좀 여기가 탱탱해지는 느낌이 확 들어서 저는 이엠에스 기능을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요즘에 피부과에서 새로운 시술 많이 나-, 나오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제 중안부 짧아지는 시술이라 해가지고 엠페이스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여기 딱 전자 패치 같은 걸 붙여서 이렇게 피부를 이엠에스 기능으로 이렇게 움찔움찔 하면서 자극을 주는 건데 그거를 하고 나면 즉각적으로 여기가 약간 뽕긋해지거든요. 근데 그거를 피부과에서 비싼 돈 주고 받을 필요 없이 집에서 이엠에스 기능이 있는 디바이스로 여기 중안부 쪽을 조금 풀어주시면 여기가 약간 뽕긋해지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얼굴 근육 케어를 할 수 있는 이엠에스 기능이 있는 그 기계를 정말 그 하나쯤은 꼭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잘 쓰인답니다. 제가 추천하는 이런 기계들은 아마 정말 실패 없이 여러분들도 성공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거를 정말 한 최소 일 년은 넘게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믿고 사셔도 되고요.
제가 사실 이런 디바이스에 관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많이 사봤거든요. 근데 당근행으로 가거나 버린 제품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무슨 제품을 그렇게 했는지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냥 믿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지갑 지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많이 경험을 해볼게요. 저 믿어주시고요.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잘 쓰는 홈케어 기기를 좀 소개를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일, 이 년에 한 번씩 정도 피부과에서 강하게 시술 받고 난 다음에 집에서 이렇게 홈케어로 관리를 해주고 안 해주고 차이가 엄청 크기 때문에 이 홈케어의 중요성을 한 번 더 강조를 해보겠습니다. 같이 관리 열심히 해요, 여러분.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